샬롬, 선교적 공동체 성경읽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섬겼던 당시에 바스훌이라는 제사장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성전을 총감독하는 관리였습니다. 그런 성직자였던 그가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도 모자랄 판에 예레미야를 마구 때리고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 다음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를 바스훌에게 선포하는 것이죠. 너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두려움을 보게 될 것이고 너는 이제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스훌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많은 종교적 리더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다 왕들에 대한 내용도 성경에 나오는데요. 이 유다 왕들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잘 이끌어야 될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의 행한 대로 보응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영적인 리더들이 타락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그 당시 그 시절의 어려움에 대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바로 예레미야는 다른 삶을 살았죠. 어떤 것이 바스훌과 예레미야의 삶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일까요? 그것은 그 마음의 중심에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음의 중심에 무엇을 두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 마음엔 이런 것이 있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의 불이 있었습니다. 그런 불꽃과 뜨거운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또 박해 속에서도 끊임없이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라고 해서 신앙생활이 오래됐다고 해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으로 내 마음이 불붙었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불붙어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마음의 말씀으로 가득 찬 사람은 행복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으로 가득 찼다는 것은 그 마음속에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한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복에 대해서 시편 육십오 편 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주님께 가까이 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만족과 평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아름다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으로 만족을 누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예레미야는 힘들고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그 주님으로 만족하였습니다. 그 주님으로 마음에 불이 붙었어요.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선교적 삶을 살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모두가 우리에게 등을 돌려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만족과 아름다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불붙는 열정으로 승리하는 오늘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유다의 왕들과 바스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마음에 악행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어서 불붙는 열정으로 거룩하게 살아갔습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행복과 만족함과 아름다움을 누리게 된다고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오늘도 우리가 주의 나라를 위해서 힘차게 살아갈 때 승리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우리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